자, 2025 토리노 세계 대학 경기 대회 쇼트트랙 남자 1000미터 중결승 경기입니다. 자 일조 경기에는 한국의 이동현 선수가 경기를 뛰겠고요 어, 일본의 미야타쇼코 선수가 같은 조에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 경기 시작합니다. 미아타 쇼고 선수 일본에서 가장 잘 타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이동현 선수가 잘 마킹하면서 타줘야겠고요. 어, 이탈리아 선수가 중간에 끼어듭니다. moved up into second position. just drafting Miata. 선수 s 번째 자리에서 네, 앵코스로 하나 올라섭니다. 자, 아, 네. 한 계단 더 올라서나 했는데 무리하지 않고요. 자, 쇼고 선수는 계속해서 선두를 끌 것으로 보입니다. 점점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8초 째 랩타임. 자, 이동현 선수는 그냥 계속 따라갈 작전으로 보입니다. 마지막 한 바퀴. 자, 뒤를 확인하고 여유롭게 결승선을 통과하는 이동현 선수입니다. 자, 쇼고 선수 결승전으로 올라가게 되었는데요. 자, 한국 선수와 맞붙어야할 경쟁자 중에 하나입니다. Seguire, the other finale win. Hit number two. 3-8 Tae Kim from Republic of Korea. 3-7 So Sean Baez from Republic of Korea. 1-3 Etienne Bastier from France. 9 Yiding Zhu from China. 4-8 Nils Kinma from Netherlands. 4-9 Frank Albert Stenard from Netherlands. 자 다음 중결승 2조 경기입니다 한국의 배사찬 선수와 김태성 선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, 김태성 선수 역시 정관왕을 노리고 있는 선수인데요 학주에서 수고 선수가 올라갔기 때문에 결승전에서 치열한 경쟁이 예상이 됩니다. 자 이동현 선수는 결승 진출 확정 짓습니다. 자, 각각 1번, 2번 레인에 배정이 되었고요. 중국 선수와 네덜란드 선수 둘, 그리고 프랑스 선수 함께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. 자, 경기 시작합니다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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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덜란드 선수들이 빠르게 튀어나오는데요. 어떤 작전을 가지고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네. 한국 선수들 나갑니다. 김태성 선두로 올라섰고, 배사찬 선수 뒤이어 나옵니다. 자그아네 네덜란드 선수와 중국 선수가 부딪히면서 3 명의 선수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. 자, 혹시 다행히 재경기는 선언되지 않고요. 아무래도 후순위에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경기가 속행됩니다 자, 편안하게 결승행 티켓을 얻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자, 이제 가면 마지막 한 바퀴 남았습니다. 자, 그대로 들어오면서. 김태성 선수와 배수천 선수 결승으로 진출합니다. 자, 우리 선수들 뒤에 선수들이 넘어지지 않았더라도 편안하게 레이스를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아웃처라는 모습. s a number forty-nine to final B. s 3명의 선수가 넘어진 장면에 대해서 심판 판정이 있었습니다. 자, 결승전에 영향이 있는 판정은 아니기 때문에. 한국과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자 김태성 1위 배서찬 2위 그리고 프랑스 선수가 기록으로 결승행 티켓을 얻습니다 자 이로써 한국 3명의 개인전 출전한 선수 모두 1 0 0 0 m 결승에 진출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올 포디움 한번 노려봐도 되는 걸까요 하지만 일본에 쇼구 선수가 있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